네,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구공입니다. 오늘 영상 소개해드릴 건 어, 천룡팔부의 바로 송요전장, 네, 송요전장이죠. 어, 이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라는 이야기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처 만느라고 바쁜데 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기본적으로 운중, 안문, 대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요 중에 이 동그란 아이콘을 누르시게 되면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어, 이동을 해서 끝이냐? 그게 아니죠. 바로 이 진 안에 어, 동그랗게 어, 라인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안에 어, 들어가 있어야만, 어, 조인을 해야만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어, 하나의 자리 차지하기, 어, 자리 차지하기 게임입니다. 피브이피이긴 한데 이 안에, 이 원 안에 조인을 누가, 어, 팀원이 얼마나 많은 팀원이 들어가 있냐, 입장에서 버틸 수 있느냐, 이게 바로 승리의 쟁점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면 뭐 너무 세서 감히 뭐, 어, 덤비기 어렵긴 한데요. 그래도 한번 버티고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힐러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버티면서 할 수는 있는데 <laughs> 지금 뭐 다들 너무 세갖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상대를 킬을 하게 되면 여기 알림 문구가 떠요. 알림 문구가 뜨고, 어, 꼭 여러분이 킬을 많이 했다고 해서 전적 순위에 오르는 건 아니고, 이렇게, 어, 상대 적을, 상대 적의 그 데미지를 많이 넣는 사람이, 어, 순위를 먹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구 위인데요. 앞으로 이렇게 쭉, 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네. 어떤 방법이 있냐? 그냥 열심히 때리면 됩니다. 어, 죽지 않고 최대한 열심히 때리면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점수 많이 얻을 수 있고. 자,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다 오토이기 때문에 밑에 있던, 어, 적편을 위로 올려서 끌어올려서 낚시하듯, 어, 잡아먹을 수가 있는데, 물론 오토가 아닌 분들은 잘 안 걸려요. 근데 이제 오토인 분들은 다 걸려 이게. 그렇게 플레이해 주시면 되고. 야, 이거 킬을 하나 못 먹네.
지금, 어, 천룡팔부 같은 경우에는 에뮬레이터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모니터 조작이 계속 번거로우실 거예요. 계속 확대되고 축소되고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그죠? 이런 부분, 어, 미리 여기다가 단축키를 지정을 하셔갖고 빠르게, 어, 카메라 태세 변환을 갖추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안 그러면, 어, 그냥 <laughs> 캐릭터 엉덩이 보다가 끝나더라고요. 그죠? 좀 짜증나요. 자, 싸움을 하시다가, 어, 상대가 도망칠 거예요. 그러면 제 캐릭터는 따라가기 마련인데, 그럴 때 이 동그라미를 누르셔서, 어, 상대를 바꿔주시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 되겠습니다. 계속 따라만 다니지 마시고 최대한 바꾸셔야 돼요. 저렇게 최대한 버티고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면, 어, 끌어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따라오는 유저들. 오토이기 때문에 확인을 안 해주면 오히려 고맙죠. 이렇게 어, 되도록이면, 그리고 좀 힐러면 힐러답게 좀 주위에 있는 아군들한테 힐을 해주는 것도 하나의, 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겠습니다. 나 힐러니까, 예, 최대한 힐을 많이 운용을 해주는 게 우리가 또 이제 적진에 뚫고 갈 수 있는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꼭 힐러들은 뒤에서 여기서 힐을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 어휴. 지금 보시면 운중에서 대군으로 바뀌었죠. 대군으로 바뀌었다는 건, 어, 대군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지도를 보시게 되면 대군이 여기 있죠. 그러면, 어, 보통 이미 이동을 했다는 소리예요, 적들은. 야, 이거 <laughs> 이기기가 좀 어렵겠는데? 어, 상대는 이미 고렙이 좀 많고 제 쪽에는 이제 막 갓 사십 렙 되신 분들이 많아갖고, 대신에 이렇게 점령을 먼저 했다면 조금 유리한 경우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상대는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리, 유리한, 어, 위치에 있겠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버티고 있다 보면 이 안에만 들어와 있으면, 어, 점수가 오르기, 오르고 있거든요. 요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건 뭐 카메라 시점이 자꾸 바뀌니까, 음, 자, 힐해주고 최대한 버텨서 점수를 획득을 해야 돼요. 어, 이기게 되면 이제 문파 세트, 어, 즉 이제 세트 아이템이나, 어, 뭐 여러 가지 요소들, 어, 그리고 포인트 뭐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게임을 이기려고 하는 게 좋겠죠. 팀을 위해 희생하는 방법도 또 승리의 한 가지니까, 어, 힐러분들은 뭐 물론 딜, 딜 사이클을 많이 내서, 어, 순위에 오르시는 것도 좋지만 힐도 되게 중요합니다. 힐량도 많이 넣어주시는 게. 지금 보시면 이 상대가 이게 지금 안 죽고 있잖아요. 이 안 죽는 이유가, 어, 바로 요, 요 스킬인데, 이게 이제 아미 스킬이에요. 아미 어떤 스킬이냐면 태양 목계라고, 요게 팔 초 동안 무적 효과를 일으키, 일으키는 스킬인데, 대신에 단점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이동만 할 수 있습니다. 즉 생존기예요. 예. 생존만 할 수 있는 거고, 지금처럼 또 이렇게 캐릭터가 앞으로 다가갈 때 빠르게 어, 상대를 바꿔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보면 백묘 이분이 이제 조금 전투력이 되는 분 같은데, 이분을 먼저 일 점 사 해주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이분만 빨리 해치우면, 어, 그 다음 턴에서는 우리들이 좀 더 유리하게 상대를 이길 수 있으니까. 어차피 보시면 딱 뭔가 티가 나요. 피도 많이 안 달고 빨리 안 죽으면 그 사람부터 빨리 처치해야 되는 게 맞아요. 자, 이제 다시 한번 힐해주고 여기 가서 힐해줘야겠다. 어, 점수가 어느덧 비슷해졌죠? 어, 잘 버텨준다는 소리예요, 저희 팀도. 근데 첫 번에는 좀 팀플레이가 안 좋았던 건지 아쉬웠지만, 어, 지금은 충분히 좀 점수를 따라가고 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이게 팀이 나뉘는 게 뭐 전투력 따라, 어, 뭐 소수점? 뭐 이런 거 딜, 전투력 등등으로 뭐 나뉜다고는 운영자는 얘기하는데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랜덤으로 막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어제 같은 경우에 또 전투력이 되게 높은 사람들끼리만 한쪽으로 몰리고, 어, <laughs> 그 와중에 점수를 되게 어렵게 먹어야 되는, 어, 그런 판, 판들도 있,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그죠? 제가 힐을 해줌에도 불구하고 뭐, 어, 팀이 죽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죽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이제 곧 진영이 바뀔 거거든요. 그럴 때 뭘 해야 되냐? 빨리 이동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빨리 이동을 해주는 게 좋고, 순위 한번 보-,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칠, 칠이네요 아직도. 음, 그래도 뭐 나쁜 편에 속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힐을 하다 보니까 어, 뒷사이클을 많이 못 내니까 당연히 좀 순위에는 어, 다소 거리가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힐러니까 힐을 해주는 게 맞잖아요, 그죠? 어, 팀이 이기기 위해선 좀 힐을 해주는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게임은, 어, 전투력이 뭐 그 사람 이십오만이고 나는 십육만이라 그래갖고, 어, 전투에서 이길 수 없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어, 씨씨기를 먼저 넣고 먼저 선타친 사람이 그래도 훨씬 유리하다는 거. 그래서 이 게임은 브이아이피 게임이 아니라, 어, 조금의 과금으로도 비슷한 영향, 비슷한 전투력, 비슷한 속성을 이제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게임이다 보니까 보석 차이도 여러분 뭐 겨우 삼십씩밖에 차이가 안 나요. 전투력 뻥튀기는 좋은데 이게 이제 오십 레벨이 되면 장비 제작이란 걸 하시게 될 텐데, 장비 제작을 하면 오 성, 육 성, 칠 성 이런 식으로 이제 장비의 스-, 이제 성급이 바뀌면서 그 장비 성급에 따라 전투력이 이제 바뀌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때부터 여러분 시작이에요, 사실. 어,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전투력으로는 그냥, 어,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전투력의 차이는 오십 레벨부터예요. 오십 레벨부터 장비의 성급을 얼마나 높은 걸 띄었느냐, 이제 이거부터, 어, 진정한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중국 서브를 했던 거는 오십육 렙? 그 정도밖에 못했지만, 어, 진짜 성급 장비 차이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성급 장비 높은 걸 끼면 어떤 게 좋냐면, 그 장비 용련하는 거 있죠, 용련. 어, 강화해 보시면 용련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슬슬, 어, 저 속성들을 부가적으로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겨요. 또 어, 성급이 높은 장비를, 어, 분해를 하게 되면 이 외의 스탯들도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좋아요. 오십 레벨이 되고 슬슬 장비 레벨을 좀 올린다면 전투력 올릴 수 있는, 정말로 이제 나한테 중요한 속성 올릴 수 있는 부분들, 어, 잠재되어 있는 것들, 오십 레벨 이후에는 많은 것들이 또 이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과금 뭐, 과금 무서워할 필요 없이 오십 레벨 한번 장비에다가 올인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오십에서 육십 레벨도 레벨업이 빨라요. 느리지가 않아요.
어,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혼돈, 어, 즉 그 공포 같은 거죠. 공포. 예, 피씨 온라인 게임에서 보면 공포. 왜 이리저리 나 혼자 막 돌아다니는 거. 이것도 하나의 시식이죠. 요런 거 걸리면 조금, 어, 바보 되긴 해요, 힐러는. 근데 이건, 어, 소요만의, 어, 소요, 아, 아미? 아미만의 특성이기도 하고, 뭐 아미가, 어, 그런 류의 스킬이 있는 거니까, 저도 있는 거니까 똑같이 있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이렇게 상대가 앞으로 몰려오면 그때 요거 맞춰서 공포 스킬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뮬레이터로 하다 보니까 이게 모니터가 조금, 그죠? 내가 바라보는 시점이 자꾸만 엉덩이 쪽으로 <laughs> 변경되니까 그게 좀 안타깝긴 한데, 어, 여러분들 그래도 여기다 단축키 하시면 좀 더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거든요. 어, 지금 보면, 음, 질 것 같아요, 솔직히. 예. 그래도 뭐 잘 싸웠네요, 그죠? 왜냐면은 아까 한 군데 주고 다시 한 군데 우리가 먹고, 어, 마지막 결전지에서는 이제 서로, 어, 호각을 다투며 싸우고 있는 거 보니까 또 밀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밀어내고 점수 먹으면, 어, 역전각은 안 보이고 어느 정도 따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보시면 이렇게 쉴드 같은 거, 어, 확인할 수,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요건 이제 스킬에, 어, 부적, 어, 내 동료 카드를 집어넣음으로써 이렇게 또 하나의 서브 옵션을, 어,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인데, 요건 뭐 여러분들 이제 어느 정도 레벨에 도달하셨다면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일 테니까, 어, 따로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아이고, 또 시점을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오히려 적진에 들어가요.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적진에 이제 나는 딱 카메라 시점을 바꿨다고 눌렀는데 뒤로 빼는 줄 알았는데 앞으로 가는 거죠. 아, 적진에, 적진에 돌진하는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여러분들 좀 주의해서 카메라 시점을 바꾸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뭐 게임인데 한번 죽는 건 뭐 어때요, 그죠? 한번 죽을 수 있죠. 어, 요렇게 조금이라도 안에 들어와서 싸워주는 게 사실은 좋아요. 왜냐면 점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 점수 획득은 여기 조금만 들어와 있어도 먹을 수 있거든요. 어, 지금 보시면 요, 요 벨, 벨 모양이 있죠. 요거, 요건 이제 저가, 어, 적을 처치했다라는 뜻이고, 요건 그냥 사뿐히 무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피곤하니까.
자, 이렇게 안에 들어와 있을 때, 안에 들어와 있을 때 요거 써주시면은, 어, 좋습니다. 왜? 상대들이 다 공포를 맞기 때문에 다 막 이리저리 막 뛰어요. 그럴 때 이제 우리 아군이, 어, 한번 밀어낼 수 있는, 어, 타이밍이 생기는 거죠. 게임이 오토라 그래갖고 전반적으로 다 오토라진 않아요. 어, 이 게임은 그리고 오토를 해서는 안 되는 게임이에요, 사실. 어, 쟁이나 이제 이런 거 했을 때, 어, 지금 이제 전장이 끝났거든요. 어, 육 위를 달성했고 상자와 포인트 백 점 받았습니다. 아, 패배했기 때문에 포인트를 더 많이 얻지 못했네요. 안타깝게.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세트 장비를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어, 이거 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여지껏, 어, 소개해드렸던 이 영상, 어, 영상은 천룡팔부 모바일의 송요전장 컨텐츠였고요. 음, 일단 끝났어요. 어, <laughs> 끝난 건데 여러분들 어떻게 시청하셨는지 몰라도 뭐 아주 단순한 걸 수도 있는데, 어, 너무 오토만 켜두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조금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어, 팀의 승리에 좀 더 이바지하는, 어, 경우일 수도 있다. 이거를 알려드리기 위한 영상이었고요. 여러분들 그 제 유튜브가, 어, 조회수가 참 많아요. 보면 그죠? 어, 중복 조회수를 빼고도 약 하루에 많게는 천백 명씩 이제 오가는 중인데 <laughs> 구독자가 너무 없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바라진 않고요. 구독자, 어, 구독자를 좀 원합니다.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어, 또 이 외에도 천룡팔부는 제가 계속해서, 어, 영상을 리뷰를 하고 또 이제 플레이 공략 같은 거 또 이제 계속해서 올릴 생각이니까, 어, 많은 시청과 또 관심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구공이었고요. 여러분들 또 신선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